악마는 디테일에 있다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오늘 주식시장을 보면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조선주 같은 경우도 핵추진 잠수함 승인에 따른 한화오션 같은 경우가 유독 세게 반응하고 있습니다. 그 밖에 자동차, 현대차, 기아차도 플러스를 나타내고 있고요. 그와 반대로 이차 전지라고 할 수 있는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포스코, 퓨처엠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를 지속하면서 혼조세를 보이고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. 우리나라와 미국 간의 관세협상이 늦어진 만큼 다른 나라 대비해서 상세 협조문을 보면 그만큼 유리한 조건을 많이 달았냐가 관건이 된다고 할 수 있겠죠. 십오 퍼센트 같은 경우는 결국 우리나라, 유럽, 일본 등 세 나라 기준을 보면 십오 퍼센트 같습니다. 거기서 어떻게 협의하고 협의문을 작성했느냐에 따라 잘한 관세협상인지 못한 관세협상인지 그때 판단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볼 수 있는데요.